자, 안녕하십니까. 아, 이 시간에는 가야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한이 있었죠. 마한, 진한, 변한이요. 마한에서 백제, 진한에서 신라. 그러면 가야는 어디? 그렇죠. 변한 지역이죠. 낙동강 하류 변한 지역의 작은 나라들이 연합해서 가야 연맹을 형성합니다. 여섯 개 가야였지요. 그래서 육가야 연맹체 이렇게 부릅니다. 가야는 나라별로 독자성을 유지했으며 강한 나라가 연맹을 이끌었습니다. 가야 시기를 전기, 후기 이렇게 구분한다면은 전기 가야를 주도한 것은 금관가야였습니다. 낙동강 하류 김해 지역이었죠. 김해 지역의 금관가야는 철 자원이 풍부했습니다. 그래서 덩이쇠를 화폐처럼 사용했습니다. 또 철제 농기구를 이용해서 농업 생산력을 높였고요. 이 높은 농업 생산력을 바탕으로 성장해 갔습니다. 그리고 해상교통을 이용해서 낙랑, 외 등과 교류도 했습니다. 철도 수출했지요. 그러다가 사 세기 이후 신라와의 경쟁으로 세력이 약화되었습니다. 특히 고구려가 신라에 침입한 왜를 물리치는 과정에서 금관가야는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때 바로 망하진 않았지만은 약해진 금관가야, 결국 육 세기 누구 때 법흥왕이죠? 신라에 병합되고 맙니다. 후기 가야 연맹을 주도한 것은 고령지방의 대가야입니다. 대가야는 비옥한 토지와 질 좋은 철기 기반으로 성장합니다. 오 세기 후반 대가야는 삼국이 경쟁하는 틈을 타 소백산맥 서쪽으로 세력을 확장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중국 남조 그리고 왜 등과 교류를 했습니다. 가야는 중앙집권국가로 발전하지 못하고 멸망해 버리는데요. 그 이유는 뭘까요? 가야의 멸망 요인은 각 소국이 독자적인 권력을 유지해서 지배력을 하나로 모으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육 세기 이후 백제와 신라의 압박으로 세력이 크게 약화되고 결국 신라에 병합됩니다. 금관가야는 육 세기 전반기 법흥왕 때, 대가야는 육 세기 중반 진흥왕 때 신라에 병합되고 맙니다.
여기가 낙동강입니다. 여기가 김해 지역입니다. 금관가야 자리 잡았던 곳이죠. 금관가야 전기가야 연맹의 맹주였습니다. 여기가 고령입니다. 대가야 자리 잡았던 지역이죠. 후기 가야 연맹의 맹주였지요. 대가야. 가야는 덕유산, 지리산 여 부근까지 진출했습니다. 이것들이 상형토기인데요. 이 상형토기로 당시 가야인들의 생활 모습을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상형토기는 인물과 동물, 물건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토기입니다. 신라와 가야의 지역에서 주로 발견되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했다기보다는 무덤에 넣기 위해, 즉 껴 목걸이용으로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러한 상형토기를 통해서 당시의 생활 모습을 추측해 볼 수가 있겠죠. 배 모양의 토기, 집 모양의 토기, 신발 모양 토기, 바퀴 장식, 뿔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고령 지산동 고분군에서 출토된 유물인데요. 철제 무기, 갑옷 이런 것을 통해서 당시 철 다루는 기술이 상당히 우수했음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야는 물론 논란이 있긴 합니다만은 어, 연맹왕국 단계까지 갑니다. 아, 연맹왕국 단계에서 중앙집권국가로 성장하지 못하고 신라에 병합되고 말았습니다. 육 세기였죠.